Eight person. Eight. 혹시 이런 배를 타고 섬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저희, 저도, 저도 처음이에요. 제가 살이 빠져가지고 부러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강사님, 세부 바다를 지금 처음 배 타고 가는 거잖아요.
네네.
어떠세요?
어, 너무 좋습니다.
렌트를 하려고 지금 보러 온 겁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야. 일단 다이빙샵 전에 제 영상, 거기를 이 년 동안 공백 기간이 있어서 아무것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공사를 백 퍼센트 완료를 시키고 지금 이제 일 층 샤워실 정리를 하고 저희 뒤에 이제 자재실이랑 그리고 다이빙 용품 같은 거를 이제 보관하기 위해서 공사를 마무리 지어야 돼서 공사를 하려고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저희 손님들 받는 방이죠. 화장실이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한국 사람들은 일단은 화장실이 깨끗해야지 좋으니까. 안녕하세요, 세부아빠입니다. 어, 오늘 이제 저희 다이빙샵 마무리 공사 이 일째고 물탱크를 새로 샀어요. 천오백 리터짜리 두 개를 사서 이제 물탱크 같은 경우는 미리 사놓고 이제 공사가 마무리 될 때쯤 되면은 여기 설치를 할 겁니다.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한번 볼까요? 짐을 싹 정리를 해서 Good morning. Morning. <laughs> 보시면 이렇게 세면을 바르고 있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이렇게 도포를 하고 나서 이 차적으로 이렇게 노출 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커피숍 가면은 그런 바닥 있잖아요. 그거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지금 근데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수영장을 여기를 물을 빼고 물을 빼고 여기 페인트를 다시 한번 칠하고 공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세부 자체가 비가 지금 뭐 얘기 들어보니까 거의 한 달째 이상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어제 태풍이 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부 사시는 분들이 태풍 피해가 엄청 컸기 때문에 지금 좀 무서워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도 태풍 사이즈가 작아서 좀 다행인데 지금 물을 못 빼고 있습니다. 물을 빼면은 또 차버리니까 이 물 빼는 것도 뭐 이제 하수구 시설이 좋지 않아서 물탱크 차가 와서 물을 빼가기로 돼 있는데 지금 일단은 요 위에 비가 이제 안 들어가게끔 천막을 씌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물을 빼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오늘 일과가 마쳤어요. 일과가 너무 좀 힘들어서 영상을 아예 찍질 못했습니다. 뭐 좀 큰 이슈도 있고 이래서 제가 이제 틈틈이 조금씩 이제 영상을 했는데, 아, 문제가 지금 노트북을 계속 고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고칠 시간도 없고 노트북을 가방에서 꺼내지도 못했어요. 짐도 못 풀었고. 지금 제가 온 곳은 저희 집이 아니라, 저희 집 공개는 제가 며칠 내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 지인분들 그때 집 여기 베이스워터 얻었잖아요. 거기 초대받았어요. 오늘 저녁 초대받아서 이따랑 여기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음. <laughs> 지금 초대받아서 이렇게 여기 강사님들이랑 지금 저 <laughs> 지금 삼겹살 요리 해주고 있어요. 제, 제 지인분이십니다.
물 좀 갖고 와, 물.
<laughs> 지금 초대받아줘 이렇게 직접 김치찌개 끓여주고 있는 거예요. 뒤에서 이렇게 되니까 좀 분위기도 외국 같죠? 네. 과일 여태까지 뭐 한국에서 많이 드셨잖아요.
네.
<laughs> 이게 하수들이 이제 까는 방식. <laughs> 근데 망고스틴 껍데기 물이 옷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집니다. 조심히 드셔야 돼요.
아예 안 지워지지 않나요?
거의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영상은 피하고 싶어요.
<laughs> 망고스틴 까는 법이 옆에를 일단은 이렇게 눌러서 약간 말랑말랑한 거가 싱싱한 거고요. 껍데기가 돌처럼 딱딱해질 경우가 있어요. 그건 썩은 겁니다. 여러분들 망고스틴 사실 때 이게 요 꼭다리가 싱싱한 거보다 눌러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눌러지는 거 사셔야 돼요. 그리고 옆구리를 자꾸 꾹 누르면 옆에 찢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벌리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딱 마늘쫑 같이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다이빙샵 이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왔습니다. 어, 아침에 제가 여기 일곱 시쯤 와서 이제 먼저 어떻게 할지 먼저 미팅을 하고 뭐 짐 나를 게 있어서 짐 좀 나르고 지금 이제 아침 열 시입니다. 열 시고 지금 이렇게 시멘트, 시멘트를 개고 있어요. 시멘트 개고, 오늘 계획은 자재가 들어오면 이게 다이빙샵 일 층 뒤에 이제 그 장비실, 장비실을 오늘, 어, 만들 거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객실이 그 비가 심하게 내려서 이제 바닥이 비 때문은 아니고 일단 미장을 지금 새로 다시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게 여기가 공사가 완료가 된 지가 지금 시간이 꽤 지났는데 아무래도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훼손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페인팅을 다시 해야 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긴 어떤 일이세요?
아, 네. 오늘 공사 현장을 좀 보러 왔습니다.
아, <laughs> 객실인데 이쁘죠?
네, 너무
예, 무드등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침대고요. 침대도 다 그 세멘으로 해가지고 노출 코팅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예, 정성을 많이 들였죠. 제가 여기 지인 집에 잠깐 왔다가 지나가는데 강아지를 <laughs> 팔아서 골든 리트리버 강아지를 팔아요. 그래서 잠깐 저 이제 강아지 한 마리, 한 마리를 키우고 싶어서 지금 목욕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강아지 한 마리 입양하고 싶은데 어 근데 너무 비싸요. 여기 암놈이 이만 팔천 페소래요. 이만 팔천 페소면은 육십만 원 정도 하는 거죠.